안녕하세요. 출근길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재보험법상 휴업급여와 고용보험법상 실업급여를 동시에 수급할 수 있는 그 자격이 부여되신 경우 이 두 가지 급여를 모두 다 수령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두 개의 급여를 같은 기간 동안에 동시에 중복해서 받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청구하는 그 기간 동안에 고용보험법상 실업급여를 수급한 그 이력이 확인된다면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산재법상 휴업급여와 실업급여는 중복 수령이 안 된다는 조건으로 산재휴업급여 지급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신청을 한다면 과연 어떤 급여를 먼저 신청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그 해답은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먼저 신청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모두 다 수령한 후에 고용보험법상 실업급여를 신청해서 구직활동을 하면서 실업급여를 수령하면 결국 두 가지 급여는 모두 다 수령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겠죠. 만약에 실업급여를 다 신청해서 실업급여를 다 받은 후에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신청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겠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산재법상 그 휴업급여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요양기간이 정해져서 그 정해진 요양기간 동안에 신청할 수 있는 것이 산재법상 휴업급여입니다. 따라서 내가 임의로 정할 수 있는 그 급여는 고용보험법상 실업급여가 내가 임의로 구직활동하는 그 기간을 정해서 구직 신청을 해서 내가 실업급여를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근로복지공단에서 정해주는 그 기간 동안 받을 수 있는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당연히 먼저 수령한 이후에 내가 임의로 정해서 신청할 수 있는 실업급여를 신청해서 수령하는 것이 당연히 합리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실업급여 제도를 조금 아시는 분은 한 가지 걱정스러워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실업급여의 경우에 수급기간은 12개월로 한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산재법상 그 휴업급여를 받는 그 기간이 10개월로 요양기간이 정해져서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신청해서 다 받았다고 할 경우에 실업급여로 받을 수 있는 그 수급기간이 12개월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그 2개월밖에 실업급여를 신청해서 받을 수 없는 것 아니냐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보호하기 위한 법령으로 고용보험법 제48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산재 승인을 받는 그 순간 요양기간에 해당되는 그 기간 동안은 실업급여 수급기간을 연장해 준다라고 하는 그 조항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아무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유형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그 유형 중에 하나는 산재 신청을 하고 난 후에 보통 한 6개월, 7개월 후에 산재 승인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골격계성 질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산재 신청을 했는데 생계가 막막하기 때문에 실업급여 신청을 바로 산재 신청과 동시에 며칠 후에 실업급여 신청을 했다고 치면 그 실업급여 신청에 따른 실업급여 수급을 한 6개월 동안 온전히 쭉 다 받아오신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산재 승인은 한 7개월째 산재 승인이 났다라고 치면 이분은 실업급여는 이미 다 받았고, 그리고 산재 신청한 그 날로부터 승인받은 그 날에 해당되는 그 기간까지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청구를 하는데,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기존에 실업급여를 받았기 때문에 휴업급여와 실업급여는 중복된 기간에 중복 수령은 불가능하다는 기준 하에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분명히 지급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그러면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포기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기존에 받았던 그 실업급여를 고용노동부에 반납을 하면 아무런 문제 없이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고용노동부에서 실업급여를 반납할 경우에 그 반납하는 그 행위를 수용해 줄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기관이 민간인이 그냥 돈을 반납을 한다고 해서 그걸 다 수납해 주는 건 결코 아닙니다. 항상 법적 근거하에 그 수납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 반납의 근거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 2002년도 7월 달에 나와 있는 고용노동부 질의회시를 통해서 그 반납의 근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반납의 근거를 확인하는 그 내용을 보시는 바와 같이 질의회시 내용을 통해서 확인하면 과오지급금 처리 기준에 따라서 반납을 받아줄 수 있다라고 하는 질의회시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청구하기 위해서 기존에 받았던 실업급여를 온전히 반납을 하고, 그리고 고용노동부에서는 과오지급금 처리 기준에 따라서 반납하는 실업급여 반납금을 온전히 다 반납 수납을 잡아서 처리하고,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요양 승인받은 그 기간에 대해서 산재법상 휴업급여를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청구한 후에 온전히 그 휴업급여를 다 받은 후에 요양이 종결된 그 날 이후부터 기존에 반납했던 그 기간에 해당되는 그 실업급여를 요양기간이 끝난 후에 다시 실업급여 신청을 하면 앞서 맨 처음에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실업급여 수급기간은 요양기간만큼 연장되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없이 실업급여를 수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고용보험법상 그 실업급여와 산재보험법상 그 휴업급여가 중복되어서 여러분들이 수령할 수 있는 그 자격이 부여되어져 있는 경우에 어떤 순서에 따라서 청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관련 법령과 관련 질의 회시를 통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